<laughs> 우리 그럼 맥주 먼저 따릅시다.
좋아요.
어휴.
왜?
나 뭐 엄청나게 흔들면서 왔나봐.
이거 맥주 흔들어서 오셨나?
되게 신났나봐.
그러니까요.
너무 신났어요.
따를 줄 모르네요. 기울여야죠. 미용만 했나봐.
미용만 했나봐.
이게 바로 일상입니다, 여러분.
아니, 미용쟁이네요.
보여지지 않는 일억 원장님의
아,
미용쟁이.
뒷모습. <laughs>
와, 진짜 감회가 새롭다. 하나씩 먹으면서. 음. 요즘엔 좀 어때? 둘 다. <laughs> 요즘에 좀 어때요? 매장?
매장 분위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
네. 선생님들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거 아세요? 합정점 분위기 좋다고, 합정점처럼 하고 있다고.
음.
아, 진짜?
응, 저한테 웨이 팀장님이 지안이가 거기 가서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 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듣기 좋았어요.
그거를 또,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도 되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줄 알았더니 합정점 와서는 되게, 어?
응.
이런 면모가?
그죠.
아, 난 몰랐어, 사실. 원래 그런 사람이었죠.
그죠. 근데 본점에선 더 조용히 지냈나?
음, 아, 본점에서 좀 조용했던 것 같아. 근데 뭐 요즘에 고민되는 부분이 있나요?
저는 제 성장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음,
지금도 조금이라도 약간 상승 곡선이긴 한데 이 상승 곡선 자체가 제가 생각에 좀 기울였어요.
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조금 기울어져서 평준화되는 느낌?
왜? 지금 매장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뭔가 어, 솔직히 말씀하면 이제 미용사의 능력을 이제 나타내는 지수가 이제 고객수와 매출이잖아요.
음, 음,
항상 풀 예약이다 보니까 객수는 이제 거의 다 채워졌다고 생각해요. 뭐 여기서 조금 더 늘릴 수 있고 객수가 이렇게 다 채워졌는데 매출이 이 정도 나오니까 뭔가 한계치에 달았다?
음, 음,
뭔가 이게 객수는 항상 예약이 풀이지만 매출이 항상 이런 평준화가 돼 있다 보니까 나는 꾸준히 이렇게 가면 물론 좋지만 더 성장하고 싶은데 여기까지가 끝인가? 이런 한계점을 맞은 느낌?
음. 이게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이제 신입 디자이너들은 처음에 뭐가 중요하냐면 매출이 중요하다기보다 고객 수가 중요한 것 같아.
음.
고객을 모으는 거.
내 고객, 나를 찾는 그런 고객을 많이 만드는 게 첫 번째 목표. 두 번째 목표는 그걸로 인한 이제 매출. 그러면 그게 이제 끝인 것 같잖아. 이제 풀리하기에 막 예약도 더 이상 못 받고 거기에 고객이 다 차서 그걸로 나오는 이제 매출이 있는데 더 이상 오르지 않을 때는 스타일에 대한 공부. 준영쌤은 스타일 되게 잘 뽑잖아요. 그러면 스타일 제안법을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 만약에 내가 다 펌이면은 매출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다 펌이 아니라서 문제인 거잖아. 다 펌이 아니거나 다 시술이 아니니까. 근데 다 펌 시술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객단가를 올릴 수 있는. 근데 그 객단가라는 게 이 고객한테 무조건 나는 돈을 빼내야겠다 이런 객단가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어떠한 디자인을 추천을 해줬을 때 더 예쁠 수 있을까를 생각한 객단가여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그 고객한테 얻어내려는 객단가라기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고객이 커트로 하러 왔어도 커트만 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어 커트에다가 염색을 브라운 컬러나 아니면 이런 애쉬 컬러를 하, 하면 더 이 커트선이 잘 살 것 같아요 라는 스타일 제안을 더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 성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본인이 인스타에다가 본인의 스타일을 올려서 본인의 그 스타일을 하러 오는 사람들만 똑똑똑똑똑 해주니까 어? 나는 분명히 열심히 일을 했는데 여기서 더 발전이 있을 수 있을까? 매출을 더 할 수 있을까? 가 생기는 거잖아. 그니까 딱 나는 커트만 하나 하러, 하러 왔어요 라고 했어도 그 커트에 대한 나만의 감성을 더한 시술을 더 제안을 해준다거나 스타일 제안을 해준다거나 염색 제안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제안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아, 근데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제가 저는 정말로 이분이 이 시술을 하면 더 예뻐질 것 같은 생각이 있어서 제안을 하고 싶은데 사실 이제 두려운 건 그거죠.
음.
이게 판매 목적일까 봐.
근데 그 마음이 드는 순간 판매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쵸? 전 사실 그게 아닌데.
그래서 단순히 그냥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남자 고객 되게 많잖아요. 근데 커트만 하러 왔어. 커트만 하러 왔는데 다운펌, 다운펌이 필요한 사람이야. 이 다운펌만 하면 더 예뻐질 수 있을 것 같아. 더 진짜 머리가 더 예뻐지고 스타일적으로 더 괜찮아질 것 같아. 근데 돈으로 갑자기 생각하는 순간 어 이거 얼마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제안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냥 오로지 이 사람의 스타일을 제안해 드린다고 생각을 하고, 커트만 하시면 커트선이 예쁘지 않다. 커트를 제가 잘 해드릴 건데 예쁘지 않아서 다운펌을 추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어떻게 오늘 시간이 되시면 같이 해볼까요? 라고 제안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받아들이는 건 고객의 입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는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지불을 하고 예쁜 머리를 하러 왔으니까 나는 더 제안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이 커트를 하러 왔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펌을 추가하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그 생각만 가지고 오롯이 그거를 전달해주면 되게 잘 먹힐 것 같아. 이거를 갑자기 어, 이거 커트비 삼만 오천 원 하러 왔는데 이십만 원 내라 그러면 부담스럽지 않을까? 제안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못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고객이 그걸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느끼게까지 하는 거는 이제 본인이 그런 생각을 해서 아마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까. 그냥 가볍게 툭 던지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툭 뱉어야지. 아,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상술처럼 안 보이지? 라는 그 생각부터 시작하니까 이게 그 사람이 그게 느껴지는 거야.
이제 객수 대비 이제 매출에 약간 정체기가 있을 때 자기가 좀 더 추구를 하는 게 고객님들한테 해드리는 머리에 대한 완성도를 지금 높이는 기간이다. 일단 이걸 먼저 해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매출을 생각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죠?
그렇죠.
이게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어? 고객 수도 되고 어? 이제 좀 매출도 되네? 근데 나 머리도 하네? 이렇게 되니까 머리를 잘하면 매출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머리의 완성도라는 거는 시간이 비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빨리도 예쁘게 할 수 있지만 시간이 조금 더 되면은 디테일해지잖아. 근데 빨리도 예쁘게 하려면 경력이 많이 쌓여야 되는 거고. 근데 지금 경력이 많이 안 됐는데 예쁘게는 해. 근데 빨리는 안 돼. 어, 시간을 단축시켜서 매출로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시간이 단축이 지금 많이 됐지만 뭔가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듣는 것까지 시간을 합친다면은 되게 많이 길어지는 거야. 완성도를 본인이 막 나는 고객들 백 퍼센트 완성시킬 거야, 예쁜 거를. 근데 매출도 난 해야 돼.
음.
둘 중에 하나를 먼저 포기를 하고 시간이 흐르기를 좀 바래야 될 것 같아.
음.
아니면 본인이 스트레스 받는 거를 계속 받으면서 이거를 빠르게 공부를 해서 해소를 하던가. 시간이 흘러야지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경력이 쌓여야. 근데 이제 준영쌤은 머리도 잘하고 객수도 좀 있고 그리고 매출도 좀 해. 근데 욕심이 거기 더 붙으니까 시간이 지나서 해결해줘야 되는 부분까지도 이제 빨리빨리 난 빨리 될 거야 하는 게 있잖아, 분명히.
그렇죠.
그니까 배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상담 스킬이나 아니면 이 시술을 빼는 거 이런 것도 내가 어떻게 하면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을까, 그 단축된 시간 안에서 어떻게 완성도를 높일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상담까지도, 상담이랑 시술까지. 내가 예전에 시간 객단가라는 거 말해줬잖아요.
네.
시간 객단가가 뭐냐면 한 시간에 내가 만 원을 버는 사람과 한 시간에 이만 원을 버는 사람은 단가가 다른 거예요. 예전에는 객수별 객단가라고 했, 했지만 우리는 이제 시간을 아껴야 되는 사람으로서 시간을 아껴서 돈을 벌어야 돼요.
음.
시간을 단축을 시키는 작업, 압축시키는 작업 해야 될 것 같아요.
미용을 계속 오래 하고 싶은데 이게 막 이렇게 스퍼트 이렇게 막 달려왔잖아요. 근데 내가 미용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고객과의 유대도 되게 중요하고 한데 인턴들과의 그런 것도 돈독하고 싶고 저는 고객님들과의 유대도 조금 이렇게 하고 싶고 미용을 재밌게 하고 싶어요.
음, 음,
뭔가 매출을 막 이렇게 하고 막 머리 실력 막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이 일을 계속 할 거니까 요 정도로 네, 하고 싶은데 그게 또 부가적인 게 계속 플러스가 되니까 그것도 많이 부담이 되고 미용이 그런 일들 때문에 미용이 참 재미없어지려고 한다.
음, 좀 즐겁게 하고 싶다. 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뭔지 알 것 같아.
음,
이게 준영쌤이랑 지한쌤은 완전히 다른 느낌의 고민이 있네요.
맞아요.
음. 근데 준영쌤 같은 사람도 필요하고 지한쌤 같은 사람도 필요한 것 같아. 그 대신 지한쌤은 즐겁게 미용을 하려면 뭐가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지한쌤이 생각했을 때?
의 마음가짐?
마음가짐?
기술?
아니야.
사람들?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보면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것들과 반대되는 느낌일 수도 있지만 돈인 것 같아요.
돈?
아, 돈을 많이 벌려요?
아니, 돈이 많이 벌려야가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땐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정도의 돈이 있어야 미용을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아,
막 미용이 재밌어. 나 나와서 막 고객이 없어도 아 막 애들이랑 재밌게 놀고 선생님 도와주고 막 가끔가다 커트 한번 하고 그리고 퇴근해. 나 근데 오늘 너무 재밌었다. 막 애들이랑 이렇게 놀고 막 애들이 나 다 좋아하고 그럼 재밌어요?
그, 그건 안, 아니요?
아니에요. 안 재밌어요.
<laughs> 그럼 안 재밌어, 맞아.
음. 이게 뭐 어느 정도까지 성장을 막 올라가라 이런 건 아니고 내가 필요한 정도의 평균적인 매출이나 평균적인 월급은 어느 정도인지 난 생각하고 있어야 돼. 난 이 정도는 계속 넘어줘야지 행복하죠.
음, 음, 여기서
거기에서 떨어지면 안 돼. 준영쌤은 계속 치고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그게 지치지 않아 보이는 사람이니까 그거 거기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이고, 지한쌤은 결이 좀 다른 게 어, 나는 미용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지 않을 거야. 그 대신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면 내가 어느 정도의 목표는 가지고 있어야 그걸 계속 넘어줘야 돼요. 이걸 계속 넘는다는 얘기가 내가 만약에 한 달 매출 뭐 천오백, 천팔백을 지정을 해놨다?
네.
그러면 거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 돼요.
음,
그 대신 본인이 궁핍할 정도 벌면 안 되죠.
그거를 어느 정도 뛰어넘고 내 평균을 뛰어넘고 나서 인턴들한테 어, 너 월차 써?
음,
우리 목표 어느 정도 했으니까 월차 쓰고 우리 그럼 같이 어디 뭐 전시회라도 갈까?
음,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지금 당장 행복을 위해서 미래에 다가올 행복을 버리지 말라는 거죠. 평균을 넘으면 어, 유지를 하고 그거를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음.
응,
그러니까 내가 평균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
맞아요. 그 대신 그 전까지는 막 너무 아 나의 행복을 찾아서 이거는 아닌 거죠.
거야.
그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거를 넘어줘야죠.
건강한 스트레스.
응, 건강한 스트레스. 근데 그거를 허들을 넘고 나면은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
근데 저희가 일을 할 때 항상 인턴 친구들이랑 같이 하잖아요. 항상 속으로 생각을 했던 게 디자이너를 하면서 내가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죠.
응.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laughs> 그런 거를 같이 가져가려면은 그것도 경력이 쌓여야 될까요?
응?
근데 경력이 많이 쌓인다고 해가지고 좋은 선생님이다? 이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경력의 문제라기보다 그쵸, 인성의 문제죠.
인성의 문제인가?
인성의 경력이라고 생각해. 사람이 이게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어릴 때의 생각과 나이 들어서의 생각이 달라지거든?
네.
근데 이 사람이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생각이 조금씩은 달라질 순 있어도 많이 달라지진 않더라고. 그 대신 인성의 경력이라는 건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계속 이 틀을, 내가 가진 본성을 틀을 깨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경력이 쌓인다고 생각해요.
음,
그 대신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안 해? 내가 인턴 이렇게 배려하는데 너 인턴 이렇게 왜 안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다시 되돌아가는 거거든.
음,
그래서 내가 먼저 수양이 돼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야 인턴들아 고무줄 주워야지. 너네 때는 다 고무줄 주워야 돼.
아, 네.
하기보다 그냥 내가 먼저 줍는 거야. 주운 다음에 얘들아 우리 고무줄 보이면 줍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안 주워.
음,
그거 갖고 화낼 필요 없어요. 그냥 또 주운 다음에 얘들아 고무줄 주워야 돼.
음, 음,
먼저 보여줘야 돼. 음, 그래야지 애들은 계속 알려줘야 알 수 있고, 그리고 모르더라도 아, 저 선생님은 와 맨날 한결같네. 와, 나도 저 선생님처럼 되고 싶다.
음,
그런 꿈을 가질 수 있게 해줘야 돼.
음,
지금은 비록 못하더라도 앞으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본인이 본보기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은 선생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디자이너의 성장, 저도 마찬가지로 나는 어느 정도의 매출을 하고 어느 정도의 고객수를 하면 나는 이게 끝인 줄 알았어요, 디자이너가. 나는 아, 어느 정도 목표를 찍고 내려오면은 그냥 그대로 가는가 보다 이게 생각했지만, 근데 미용이라는 게 참 나는 배우면서 와, 되게 멋있는 직업이다 라는 게, 다른 사람들은 좋아하는 일을 재밌게 하면서 돈을 버니까 멋있죠 라고 하지만 나는 그거 이외에 다른 게 있어요.
음, 음, 뭔가,
나는 내가 인간이 돼가는 것 같아.
어,
뭔가 성숙, 그냥 인간이 아니라 성숙한 인간.
음,
나는 어떻게 성장을 하는 편이냐면 여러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아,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근데 내가 거기에 다 맞춰주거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와, 내가 되게 많이 성장을 했다.
음,
그러니까 내 마음이 누군가에 흔들리지 않고 나 자신이 꼿꼿하게 서 있는 그 모습이 내가 스스로가 되게 멋있어 보여.
음, 음,
누군가가 나를 흔들 수 없는 거지. 근데 그런 거를 사람들을 많이 겪어보면서 내가 많이 터득을 한 것 같아. 미용을 하면서 내가 와, 미용이란 직업 되게 멋있다라고 느끼는 게, 여러 사람 만나는 게 되게 멋있으면서 사람들을 만나서 변하는 내 모습, 누구든지 다 맞춰줄 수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와, 미용 진짜 멋있는 직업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성장이야 뭐 매출도 있겠지, 고객도 있겠지. 결국에는 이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고객도 필요한 거고 매출도 필요한 거잖아요. 그거는 나중 가면 되게 부수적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미용에 있어서 성장은 내 삶의 성장과 동일하다. 음.
오,
내가 조금 더 클 수 있는 뭔가의 좋은 직업이다.
음, 좋은 말씀이시다.
어, 그렇게 생각이 들어. 미용을 하고 나니까 내가 많은 걸 알게 되니까 나 혼자 이렇게 성장하기엔 너무 아깝다.
음,
나와 같이 이렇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내 주변이 행복해지고 내 주변이 선한 영향력으로 가득 차면은 되게 좋은 매장이 되고, 좋은 매장이 좋은 지역이 되고, 그 좋은 지역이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약간 나는 그게 내 목표인 것 같아. 어, 성장의 목표?
음, 음,
미용으로 인해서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배운 것들을 터득한 거를 또 후배한테 알려주고, 그 후배가 또 그 후배한테 또 알려주고.
음,
그래서 뭔가 미용으로 인해서 내가 성장하는, 내 진짜 내면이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저는 되었고, 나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주고 싶고.
음.
그럼 나의 성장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나 자신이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건 것 같아요. 관찰력이 있어야 되고요. 배려심이 있어야 돼요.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 두 개도 어렵다.
관찰력과 배려심이 있어야 성장하는 것 같아요. 관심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면은 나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 고객이 뜨거운지, 이 고객이 어디가 불편한지 관찰력 있게 봐야 돼요.
음.
그게 관심인 거고, 내가 만약에 관찰 있고 관심이 있는데 배려가 없어. 아, 뜨거우신가 봐, 막 어떡해 막 이렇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가서 배려 있게 그거를 해결해 줘야죠. 마찬가지로 인턴이 그런 문제를 보고 있다. 그럼 관찰력 있게 얘 관심을 가져주고 얘의 문제점이 뭔지 안 다음에 그걸 배려 있게 고쳐줄 수 있게 내가 행동을 하면 거기에서 내가 얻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음.
아니면 내가 솔루션을 줄 수 없을 때 내가 배워서라도 줄 수 있고. 내가 나의 성장을 위해서는 관심, 관찰력, 배려심 이거 세 가지만 있으면 미용도 잘할 수 있고 내 인생을 성장시킬 수 있는 미용 인생도 성장시킬 수 있고 내 인생을 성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음.
이 세 가지. 나와 같이 잘 성장을 해서 더 멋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래서 우리 뭐 미용 인생 아니면 인생의 성장을 위해서 짠합시다.
좋아요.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우리 인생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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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